안녕하세요. 77년에 태어나신 분들의 2025년 12월 26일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부드럽고 유연한 태도가 큰 힘이 되는 날입니다. 대화를 통해 서로의 오해를 풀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 열린 마음으로 임하시기 바랍니다. 일적인 면에서는 과거의 경험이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어줄 것입니다. 건강운은 무난하지만 야근이나 과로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지만 충동 구매에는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행운의 색상은 라벤더, 행운의 숫자는 39입니다. 오늘은 지난한 일을 돌아보며 마음을 다잡기에 좋은 날입니다. 이제 월별 오늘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집중력이 높아지는 하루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책임감을 갖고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도움을 요청하면 예상 외의 지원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고립되지 않도록 소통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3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정리정돈이 복을 부릅니다. 주변 환경을 정리하며 생각도 함께 정리해보시기 바랍니다. 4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약속이나 일정 변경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계획표를 재점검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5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새로운 관심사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호기심이 삶의 활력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 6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과 휴식의 균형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무리한 진행은 컨디션 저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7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의 기대에 부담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스로의 속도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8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일상에 활력을 줄 변화가 찾아옵니다. 작은 외출이나 만남도 좋은 자극이 됩니다. 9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금전적인 결정을 신중히 하시기 바랍니다. 계획되지 않은 지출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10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건강관리에 조금 더 신경 써야 하는 하루입니다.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하시기 바랍니다. 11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혼자 판단하기보다 함께 고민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감정의 기복이 클 수 있는 날입니다. 충분한 휴식과 자신만의 시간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전해드리는 명언입니다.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 맞서 이겨내는 것이다. 마크 트웨인. 마크 트웨인은 미국의 작가이자 유머리스트로 인간 본성과 사회를 깊이 통찰한 인물입니다. 이 말은 용기란 두려움이 전혀 없는 상태가 아니라 두려움을 인식하고 그것을 극복하는 능력을 뜻합니다. 오늘도 두려움 앞에서 한 발짝 나아가 보세요. 여러분의 용기가 세상을 밝힙니다. 감사합니다. 행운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